척추, 특히 요추를 강화하여 디스크 예방에 좋은 코브라 자세와 그 변형 동작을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세는 장 기능을 마사지하여 소화력을 좋게 하고 탄력 있는 엉덩이를 만드는 데 좋은 자세입니다. 이 스트랩을 활용하여 몸이 틀어지지 않도록 바른 자세를 유지하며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양 다리의 간격을 골반 넓이로 넓힌 상태에서 무릎 위에 스트랩을 감아줍니다. 다리의 간격이 골반 넓이를 유지할 수 있도록 스트랩을 조여주세요. 그대로 배를 바닥에 대고 엎드립니다. 지금의 포인트는 몸이 틀어지지 않도록 매트의 라인을 따라 코와 턱, 배꼽과 회음부가 일직선상에 놓일 수 있도록 하세요. 그대로 이마를 바닥에 대고 양 손바닥은 모두 펴낸 상태로 가슴 옆에, 팔꿈치는 벌어지지 않도록 가슴에 밀착합니다. 호흡을 깊게 내쉬고 마시는 호흡에 손바닥이 바닥을 밀어내며 상체를 일으키세요. 시선은 천장 멀리 바라보고 5번 호흡을 유지합니다. 괄약근을 강하게 조이고 귀와 어깨는 멀게 낮추세요. 팔꿈치는 벌어지지 않도록 가슴 옆에 밀착. 셋. 그대로 양팔 사이로 가슴을 더 밀어내며 시선은 천장 멀리 바라봅니다. 둘. 발등이 바닥을 밀어내며 조금 더 강한 힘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세요. 하나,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와 이마를 바닥에 댑니다. 변형 동작 들어갑니다. 양 무릎을 접고 발끝을 터치하세요. 양 손은 한 걸음 앞으로 내딛습니다. 호흡을 깊게 내쉬고 마시는 호흡에 손바닥이 바닥을 밀어내며 상체를 일으킵니다. 시선은 천장 멀리 바라보고 지금의 자세가 여유가 되신다면 양팔을 모두 펴내고 무리가 된다면 그대로 접은 상태로 유지하세요. 5번 호흡을 유지합니다. 귀와 어깨는 멀게 낮추고 양팔 사이로 가슴을 더 밀어내세요. 셋. 발끝은 더 몸쪽으로 당깁니다. 둘. 하나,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오른쪽 귀를 바닥에 대고 양 손등은 바닥을 향할 수 있도록 충분히 몸을 이완하였다가 처음과 같은 방법으로 3세트를 반복합니다.